하지불안증후군이라고 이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하지가 불안하다 라는 말인데 이제 이게 영어를 번역해서 그런 거고요. 대개는 이제 종아리, 발, 발바닥, 뭐 이렇게 허벅지 이런 부분에 뭔가 불편한 느낌을 느낍니다. 아픈 거는 아니고요. 근데 이제 아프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대개는 벌레가 기는 듯하다, 쩌릿하다, 전기가 오는 것 같다, 당긴다, 뭐 딱딱하다, 화끈거린다, 차갑다, 뭐 사람마다 여러 가지 표현을 합니다. 근데 이게 꼭 다리에만 있는 게 또 아니에요. 팔에도 있어요. 등, 허리, 엉덩이, 매우 드물게는 얼굴에도 나타난다고 해요. 하지불안 증후군은 우리 신체 어느 부분에 나올 수 있는데 대개 이제 다리 쪽에 증상이 좀 심합니다. 그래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다리에 뭔가 불편한 의미 있고요. 근데 이게 가만히 있으면 심해져요. 움직이면 좋아져요. 만약에 움직일 때 더 심해진다 이러면 하지불안 증후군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게 밤에 심해져요. 그러니까 밤에 가만히 있는 상황, 그게 자려고 누울 때죠. 자려고 누우면 불편합니다. 그래서 잠을 잘 못 자죠. 그래서 일어나서 이제 움직이거나 뭐 이렇게 주무르거나 두드리거나 이런 거를 하게 되죠. 이런 양상이 나타나면 우리가 하지불안 증후군이라고 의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불안 증후군의 이제 치료는 약물 치료가 기본입니다. 여러 가지 약물이 있어요. 한 5가지 정도 약물이 있고요. 가장 흔히 쓰는 약도 있고 드물게 쓰는 약도 있습니다. 근데 가장 흔히 쓰는 도파민 계열의 약들은 내성이 잘 생깁니다. 또 내성을 넘어서서 이제 augmentation, 강화 현상이라고 번역하는데요. 증상이 더 심해지는 그런 좀 힘든 상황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도파민 계열의 약물을 1차적으로 쓰지 않고 다른 계통의 약물을 1차적으로 쓰는 경우도 있고요. 여러 가지 약물을 섞어서 이제 combination해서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지불안 증후군이 생기는 원인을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요. 모든 환자가 그렇지는 않은데 한 20% 정도 환자에서는 철분 부족이 원인인 경우가 있습니다. 철분 부족이 있는지 없는지 먼저 피 검사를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저장되어 있는 철분의 양을 좀 보고 그게 이제 부족하면 철분의 양을 올려드리는 철분 주사 치료라든지 철분제를 드시게 한다든지, 최근에 또 비타민 D 부족하고 관련이 있다, 이런 이제 연구 논문도 있어서 비타민 D도 좀 체크를 해봅니다. 그래서 몸 상태를 전체적으로 좋게 만들어주는 것이 치료의 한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불안 증후군은 이제 주로 다리가 불편한 그런 질환인데요. 비슷한 증상을 보이는 질환으로 하지정맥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지불안 증후군으로 내원하시는 분들 중에는 하지정맥류 클리닉을 가서 이제 검사받고 수술 내지 시술을 받고 오시는 분들도 있고, 또 이제 그분들 중에는 큰 효과를 못 보고 그래서 아, 하지정맥류가 아니었나 보다 이렇게 해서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실제로 하지정맥류하고 하지불안증후군은 조금 비슷하긴 하지만 차이가 많이 있고, 또 수술로 이제 하지불안증후군이 치료되지는 않습니다. 또 가끔 이제 한의원에서 이제 침을 맞고 치료를 받다가 오신 분도 있는데, 대개 그 경우에도 이제 크게 효과를 보지 못한 분들이 많고요. 또 국외에서 나온 논문에는 침술이 하지불안증후군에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 뭐 이런 연구 논문도 이제 있습니다.